어떻게 된 거야?
제가 올라가다가 넘어졌는데 박기준 후보생이 저를 업어줬습니다. 박기준 후보생은 꼭 입학시켜 주십시오.
입 다물어.
네!
법화산 등정하면서 두 사람이 업고 있는 거 본 사람 거수. 그럼 못 본 사람 거수. 싹 다 엎어져. 안 엎어져! 경찰은 시민이 위기에 처했을 때 가장 먼저 응답하는 사람이다. 자기 동기가 다쳤는데도 혼자 살겠다고 앞만 보고 뛰는 놈들이 무슨 경찰이 돼! 일어서. 너희들은 지금부터 법화산을 재등정한다. 니들은 의무실로 가. 빨리 안 가?
충성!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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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